아, 추워. 어? 웬 택배야? 아. 나 뭐 시킨 게 없는데 뭐지 이거?
형부,
어, 처제.
지금 오시는 길이에요?
어, 근데 어쩐 일이야?
택배 왔다고 해서요.
택배? 혹시 이거 처제 택배야?
네.
아니, 처제 택배를 왜 우리 집으로 시켰어?
주소 적다가 오타가 나서요.
주소가 아예 다른데 어떻게 오타가 났을까? 그리고 주문자 이름도 내 이름인데?
그것도 오타.
우리 성이 달라.
됐고, 들어가요.
어? 아, 뭘 어디 들... 그 우리 집이야. 어, 근데 뭘 시켰어? 뭐야 그게?
원숭이 티요.
아니 뭐 그런 티를 샀어. <laughs>
올해 원숭이 해잖아요.
말해 해야.
됐고, 입고 와볼게요.
아니 까봐도 돼. 처제, 처제. 참 특이해 진짜.
어때요?
무슨 얘기가 듣고 싶어?
이쁘죠?
처제가 원숭이가? 아니 뭐 저런 티를 샀어. 참. 그건 뭐야?
사은품이요.
와, 원숭이 티 샀다고 바나나를 사은품으로 준 거야? <laughs> 그걸 왜 먹여?
이러라고 준 거 아니에요?
아유, 그, 그리고 처제 그 티 갈아입어라.
왜요?
아니 원숭이가 너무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러운데?
그럼 가려줄게요.
어? 어 아니야, 손 내려. 아니 그냥 갈아입어.
네.
아, 아, 아 이거 진짜로 주는 거 맞나? 아유, 갈아입으니까 훨씬 낫네. 그 원숭이 동물원 보내.
뭐예요?
아, 이거 해시박스 몬스터 랜덤박스라는 어플인데 신규 가입하니까 구천구백 원짜리 상자를 공짜로 주더라고.
그 상자가 뭔데요?
아, 이거 상자 누르면 상품이 나오는데 그걸 집으로 진짜 보내준대. 어, 이거 보니까 안마의자 나온 사람도 있어. 아, 그리고
됐고, 얼른 눌러봐요.
응? 자, 자, 오케이, 오케이, 고! 제발, 제발, 제발. 어? 와! 후라이팬 나왔다! 후라이팬! 우와! 아, 처제도 신규 가입해서 한번 해봐. 어차피 공짜인데 밑자의 본전이지 뭐.
네.
어, <laughs> 어 후라이팬. <laughs> 얼른 눌러봐.
오, 여행용 파우치 나왔다. 오. <laughs>
형부 아까 후라이팬 나왔죠?
어.
제 원숭이티랑 바꾸실래요?
아니, 괜찮아.
바나나도 드릴게요.
<laughs> 후라이팬 공짜로 생겼네. <laughs>
형부.
응?
형부 니트에 실밥 나왔어요.
아, 그래? 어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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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가 뽑아줄게요.
어? 아니.
근데 형부.
응?
형부 거북이네요.
내가 왜 거, 거북이야?
목이 굽었던데요.
대부분 거북이가 아니라 거북목이라고 하지 않나?
제가 펴줄게요.
응? 뭐 그런 걸 또 할 줄 알아? 어우, 어우, 되게 시원하네. <laughs> 처제 뭐 자격증 같은 거 있어?
네.
아, 진짜?
운전면허 자격증이요.
그건 그냥 운전면허증.
팔 뒤로 해봐요.
어. 어, 시원해. 왜, 뭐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어, 팔 뽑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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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우, 진짜, 뭐해? 아. 또 왜, 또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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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처제, 수, 숨이 나, 아, 아, 나, 나, 나. 아, 내가 무슨 레고야, 목을 돌리게?
엎드려봐요.
아, 됐어, 나 이제 그만 펴도 될 것 같아. 봐봐, 나 이제 목 일자야. 여기서 더 피면 안 될 것 같은데. 알았어. 아, 아. 근데 뭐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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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우, 아, 잠깐만, 잠깐만, 처제, 아, 어휴, 뭐, 처제야, 처제, 어, 잠깐만, 아, 저, 저, 처제, 잠깐만. 아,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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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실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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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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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쳐다봐?
목이 아직 안 펴진 것 같은데?
어?
다시 엎드려봐요.
아니야, 다 덮이면 안 돼. 나, 아, 나 더 아픈 것 같아. 아, 아.
선 넘지 말라고 했잖아. 근데 너도 웃었잖아. 눈빛이 춤을 춰 춤을 춰. 어디까지가 안전선인가. 너무 가까워 가까워. 숨결이 닿을 듯 말 듯. 선 넘을랑 말랑 어쩔 거야. 심장은 두근두근 멈출 수가 없네. 선 넘을랑 말랑 너도 알잖아. 그 선이 뭐길래 그렇게 위험해. 우.